젊음, 낭만, 열정으로 들썩이는 동성로 거리.
동성로는 저희 맛있는 거 되게 많아요.
예쁜 여자도 많지만 잘생긴 남자도 되게 많아요.
젊음이라 표현하고 싶네요.
대구의 명동이라 불릴 만큼 최신 유행의 집결지, 사람과 트렌드로 북적이는 동성로 백 배 즐기기. 젊은 만큼이나 반짝이는 보석 골목, 웨딩 시장으로도 주목받고 있다. 금강산도 식후경, 남녀노소 입맛을 사로잡는 맛있는 골목, 언제 어디서나 인기 만점. 골목 곳곳에서 펼쳐지는 상큼 발랄한 이벤트는 언제나 흥미롭다. 젊음을 느끼고 열정이 흐르는 동성로는 지금도 뛰고 있다. 대구의 인사동, 대표 문화예술거리 일 번지 봉산문화거리. 일 년에 백 개 이상 전시회가 열릴 정도로 활발한 작품 활동이 펼쳐진다.
서울로 따지면 인사동하고 거의 비슷한 곳입니다.
화랑, 화방, 표구사, 고서점이 모여있는 봉산문화거리. 공방을 찾아들면 작품 감상은 기본, 독특한 체험과 신나는 경험, 소소한 재미를 만끽할 수 있다. 빛나는 청춘, 대구가 낳은 싱어송라이터 김광석을 기리며 조성된 거리. 김광석의 감성음악을 기리며 예술가들의 재능 기부로 만들어진 김광석 다시 그리기 길. 이슬처럼 살다간 그의 인생이 노래가 이곳에서 다시 살아났다. 그를 추모하는 추모 콘서트가 매해 가득한 그리움으로 이 거리를 메우고 있다. 시대를 관통해온 김광석의 노래는 끝나지 않았다. 김광석 다시 그리기 길은 김광석의 고향이자 문화와 예술이 함께하는 방천시장과 이어져 있다. 김광석의 따스한 노랫말과 익어가는 막걸리 한 잔을 즐길 수 있다. 가슴 저편 묻혀 있었던 추억 한 대목이 떠오르는 골목, 마음이 따뜻해지는 골목길, 그곳에 김광석이 있다. 젊음과 낭만, 추억과 미래가 공존하는 대구. 대구엔 아름다운 골목이 있다.